야,
어,
야, 빨리 올라와서 잡아줘.
길이 없어. 뭐야, 이거. 왜 감옥이야, 이거?
어, 뭐야.
자, 잡아줘. 대가리 끌어. 대가리 잡고 끌어. 오케이. 대가리 잡고 끌어.
막혔어.
어, 나, 나, 어, 나, 났어. 오케이.
올라와봐.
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올려봐. 잠깐만, 잠깐만. 어.
어, 저 온다. 저 온 것까지만 보고 가자.
<laughs> 나 못 가.
잠깐만.
야, 나 진짜 올려, 나 올려주면 안 돼.
땡기고 있어.
이거 구출하러 가야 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근데 길이 없나?
그래서 올라오긴 하는데, 이게 뭐지?
사람 있어요. 여기 사람, 아니, 여기 사람 있어요.
이게 뭔지 모르겠네?
야, 한 명이 죽으면 한 명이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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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씨.
뭔지 알아?
저거, 저거 오케이.
뭐,
저기.
야, 저, 그건 구제, 구제할 수가 없어.
음,
이게
그래, 간다. 간다. 일일구 구조대 간다.
여기 사람잖아요.
뭐지, 여기?
간다. 간다. 딱 기다려.
이게 맞는 거 아니야?
맞는 것 같은데?
아, 씨발.
아, 음. 이게 맞아. 어.
야, 뒤, 야, 뒤에 일일구 구조대 온다.
여기 있나?
아닌데? 잠깐만.
잠깐, 여기 있어봐. 어? 있어? 어?
아,
잠깐, 방금 뭐였어?
알 것 같아. 잠깐, 잡아봐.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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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
아, 잡고.
미- 이거 부술 수 있을 것 같거든, 지금?
아, 잠깐, 그, 잡고, 그, 세게 부딪힐까?
통짝. 이거 통째로 이렇게,
이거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잡아. 이렇게 잡아. 이렇게
야,
이렇게 잡았네.
잡아.
나 가능하냐?
그래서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다시. 사이 안으로.
하나,
하나, 둘, 셋.
어, 됐어, 야, 됐어, 됐어, 됐어.
부딪히긴 하냐?
야, 나봐, 나봐, 나 나봐, 나 나봐. 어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
하나, 하나, 둘, 셋.
어, 감사.
아이,
감사, 감사.
이렇게 해서 부숫자.
대박이야.
이렇게
이렇게.
나 떨어졌어.
하나, 하나, 둘, 셋.
둘, 셋.
다시 옆으로 한 번 더, 옆으로. 다시 한 번.